한 가지를 공부나 몰라.
예.
참.
이제, 아이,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저 밖에 저 사람 청담병원 차가 와 있고 원래 밖에 공구차.
감사합니다.
아, 저 사람들 거예요.
네.
청담, 거기 청담인가 어디가 어디 있는데.
네. 원래 나도 들어보기는 나 가보더라 해서 청담병원 부여 내내 부여차더만.
근데 저 사람들 직원일 텐데 그 병원차를 함부로 끌고 와서 맘대로 저렇게 개인차랑 쓰고 그러죠.
네. 응.
아.
<laughs> 어쨌든 난 그래서 왜 병원차.
그게 아까처럼,
그런데 그게 공식이 있는데요.
예,
이게 이제 원 조상이 장미과거든요.
예, 장미과요.
예, 장미에서 개량해가지고 사과를 만들었어요.
아, 어, 어, 어. 예,
장미과인데 이게 씨방이 5개예요.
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씨방에 씨가 2개씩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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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개의 씨앗이 생산이 돼요. 5개의 씨방에서. 근데 이게 씨방대로 식물이 자기 잎의 서열을 이루면서 진행해요.
예,
그러면 이 가지와 이 각도하고 이 각도하고 같거든요.
예, 예, 예,
같은 방향으로 해요. 그럼 이게요, 원을 360도를 5등분하면 72도 나오거든요.
예, 예.
그럼 이게 72도씩 돌아가면 이게 나요.
아, 예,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6번, 11번, 16번이 같은 방향으로 일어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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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오각형으로 나요.
아,
근데 밤은 두 쪽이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보면 쌍떡잎이고, 그 밤잎알이나 상수리는 양쪽으로 두 개씩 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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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씨가 두 개 이렇게 쌍떡잎이라 그렇게 하고, 이거는 5개니까 오각형으로 나죠.
아, 예,
근데 지금 이 윗방향을 가지를 못 나게 하는 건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죠.
예,
왜냐하면 하늘을 보는 눈이 있죠. 이거 이렇게 보면 눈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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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이걸 눈을 제거해주면 이건 생전 못 나고 나지도 있고요.
아, 아하, 예, 예,
밑에서 있는 가지들이 이렇게 태어나게 되죠. 그러면 이걸 그냥 내버려두면, 방치하면 나쁜 사과가 열리고, 이걸 없애버리고 측면이나 배면에다가 이렇게 나오도록 하면 굵은 과일들이 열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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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아,
그런 원리죠.
그게 가장 큰 핵심 원리구만요.
그런데 이 자식거리가 이게 또 모든 나무가 심는 공식이 있어요.
예, 예,
농기계법상 1.5m를 차폭을 넘지 못하게 법으로 막 묶어놨어요.
예,
그러면은 이 심는 방법이 이게 4에 2m거든요. 그러면 이걸 열간이라고 불러요.
사회입니다. 예. 예, 예.
열간.
여기, 주간에,
요거는 주간이에요. 열간 빼기 주간에서 2m가 항상 공식이 남아야 돼요.
예.
그러면 5m면은 3m 심어야 하고 7m면 5m를 심어야 돼요.
예. 예. 2m 항상 남게,
남게요. 그래야 나중에 수확물을 걷어낼 수 있고 여기다 뭐 비료나 퇴비나 농작업을 할 수 있는 농기계가 다닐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사각형으로 심을 때가 가장 불합리해요.
아.
이게 다 마른 목골로 막히거든요. 나무는 원으로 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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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가운데가 고립되죠.
예, 예,
맹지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그러면 얘가 맥시멈이 여기서 나오는 길이가 이게 이제 2m니까 이 사이는 얘가 1m 나올 수 있고 1m 나올 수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반씩 나오니까, 반씩.
그러니까 1m를 다 키우면 또 이게 맞닿는다고요.
아루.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80%만 키워요.
아,
거기서 영원히 막아버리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서 80cm에서 영원히 막아버린 거죠.
아, 예.
모든 나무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이제 더 이상 못 자라고.
어허. 아, 80cm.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거 보고 이제 어미가지 주간이라고 보고 학술용어로 주간, 줄기간 짰어서 이건 주지, 아들가지, 이건 손자가지.
네네. 네네. 주지, 예, 주지. 음,
그 손자가지는 120도, 위에서 볼 때 120도, 수평각에서 볼 땐 30도를 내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30도로 내리면 이렇게 과일이 굵어지는 거죠.
아, 아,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인위적으로 큰 과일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예,
어떻게 만드냐면 밤도 그렇고 감도 똑같아요.
예,
좀 시간이 걸리고 어려워서 그렇죠.
예,
그런 작업을 안 한 사과.
예.
이 사과가 비교적 크진 않거든요. 여기에 비교해 보면.
네네.
그럼 사과가 꽃이 피고 감이 꽃이 피고 순이 나간다고요. 밤도 그렇고요.
예, 예.
그러면 이 모체로부터 양분을 공급받을 때 순으로도 가고 사과로도 간다고요.
네. 네네.
그럼 이거를 여기서 두세 잎에서 차단해 주면, 예, 그럼 여기 이제 이 모습을 보실 수 있죠.
두세 입에서요?
이거 서너 마디에서 이걸 잘랐죠.
예, 예, 예.
양분은 밀려오지, 밸브는 잠겼으니까 양분이 전부 올인이 되는 거예요, 사과를.
아, 아. 이 잎사구로도, 이게 잎사구죠?
예, 그렇죠.
잎사구로 자른다는 거 아니에요?
어렸을 때, 연할 때.
응? 응.
이것도 잘라준 거거든요, 그요.
예, 예.
여기를 잘랐어요.
아,
양분은 밀려 들어오지 갈 데는 없지 하니까 모든 양분 사과니까 인위적으로 키우는 거예요.
아, 아,
밤도 마찬가지, 이게. 그러면 사다리 타고 갈 필요가 없어요.
아,
이 가위 하나만 사면 한 2만 원만 주면 뭐 원은 이건 안 잘랐거든.
예, 예,
이건 잘랐지만 여기로 양분이 샌 거예요.
예, 예. 아, 예.
과일이 더 큰 거죠.
그래서 어느 집을 가시든 간에 이제 맛있는 사과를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사과가 열리고 순이 두 뼘 이상 자란 집에서 사지 마세요.
예. 아.
그건 맛이 없어요. 이런 양분이 도망가서 비축이 안 되면.
아하. 나무도 키워야 되고 열매도 얘가 해야 되는 이 습성이 있으니까.
근데 열매만 맛있고 맛있는 열매만 열려야지 이게 관상수가 아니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과수니까 열매만 열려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순이 필요가 없어요.
예.
순을 자라게 할 필요가.
아, 순이. 그러면 이게 해마다 전지는 꼭 어떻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이게 열었다.
이게 이제 꽃이 세 종류예요.
예.
감도 그렇고 밤도 그렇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거 짧은 꽃이거든요. 이거 단과지라고 부르거든요.
예, 짧은 꽃. 예, 예, 단과지.
이런 건 중과지, 장과지거든요.
예. 예, 예.
단과지에서 열릴 때가 사과 맛이 가장 떨어지고 덜 커요.
아,
그리고 이게 한 뼘 이상 자랐을 때 또 과일이 작아져요.
예.
5에서 12cm의 사이즈에서 열릴 때 가장 좋은 과일이 열려요.
아,
그러면 이제 이거는 너무 기르니까 여기서 이제 잘라주고, 이거 저기 놔두고요.
예. 잘라줘. 예.
이거는 이제 없애버리고, 이제 이게 봄에 결실을 시키고, 이제 이게 내년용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이게 내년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
어허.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전정하는 방법은 이렇게 한번 열렸지요.
예. 예.
그럼 얘가 아기를 낳았다고요.
예.
과일을 생산했으니까 출산휴가제예요.
예.
한번 열렸으면 쉬게, 한번 열렸으면 이렇게, 한번 열렸던 것들은 잘라서 지그재그로 교대로 열리도록.
예. 잘라주면, 아, 참, 이거 과학이네. 야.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약속이죠, 나무하고.
예.
이거 사과 하나 만드는데 60리파리가 필요해요.
아, 한 개당이.
60리파리가 필요한데 이게 욕심을 부리면 저같이 벌을 받아요.
예.
지난해 여기서 한 4, 5천 상자 땄거든요.
예.
그러니까 올해 저 이런 나무 덜 열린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이제 60잎당 하나를 붙이면 해마다 열어요. 근데 한 40잎당 붙인다든지 30잎당 붙이면 사과로 양분이 전부 뺏기는 바람에 그 이듬해 꽃을 못 만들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이게 대략 이렇게 60개라는 하나에 두고 60개는 놔둬야겠구만요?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이런 게 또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 가지는 많이 열고 이 가지는 안 열렸다면 여기 있는 숫자가 이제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4개 붙일 수 있고 여기 4개 붙이면 8개 붙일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건 안 열렸다고요.
네네. 예, 예.
그럼 여기다 8개를 붙여도 상관없어요. 이 양분이 여기다 방사선 동위원소를 쪼이면 하루 저녁 1m 80을 끌어다 먹어요, 얘들이.
어, 예, 예. 어.
옆에 안 열린 가지들 거를 갖다 얘들이 먹는 거죠.
같은 해예요? 아니면 다음에, 내년에?
아니요, 같은 애.
같은 해.
예.
아, 지금 현재 얘가 안 달렸으니까 이 영양분을 일리 보낸다 이거죠?
예. 예, 예.
아.
여기 거를 같이 여기다 붙여도 상관이 없다고.
음.
그게 동위원소를 쏘인다는 거는 뭐 기계가 있나요?
아, 여기서 이제, 예, 방사선 동위원소를 여기서 방사선, 예.
뭐 기계를 갖고 다니세요? 아, 아,
방사선을 쪼이면 여기서 만약 우라늄 185를 쏘았다고요. 그러면 여기서 하루 저녁이면 여기서 검출이 된다고요.
예, 예. 음.
그럼 그만큼 양분이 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체가 하루에 얼마나 이동하나를 조사해 보면 1m 80을 이동해, 양분이.
아, 아, 하루 사이 양분이요. 1m 80 사람 키, 큰 사람 키 움직인다는 거 방금?
펼친 거리로.
어, 펼친 결이로. 예, 이야, 핵심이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이거 공부, 이게 수십 년 하신
아주 공부도 많이 하시고 박사님이시네, 진짜.
<laughs> 아니에요.
건데, 이게 특강을 그 위에서 맨날 하셔야 되는데, 이게?
아이고, 이렇게 하시니까 이제 하셔야 되겠네.
회원,
아마 귀농자 과정은 10월 2일 날 일정이 잡은 거로 알고
강의를 많이 하셔야.
아,
예.
있는데.
구령이요?
예, 저기 농기센터.
아, 농지센터에서요?
예.
그 신청해야겠네.
그러니까 거기 교육 받아야 된다니까 신청해가지고.
음,
이제 저는 이제 매주 금요일 날 그 충주 건국대학교
예.
예.
거기 예, 충북 마스터대학 강의를 나가고 있고요.
아, 충주대학교예요?
예, 건국대학교.
마스터. 건국대학교?
예.
아, 음,
근데 저희 나무 구조를 보면
예,
이렇게 솟은 가지가 없고 순이 못 나간 나무일수록 과일이 굵지.
예, 예,
그러니까 양분이 사과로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음,
근데 막 도장지라고 웃자란 가지가 많은 집 가서 이제 과일을 드셔보면 맛도 떨어지고
예, 예, 예,
식미라든지 향이 떨어지고 저장력도 떨어지고 그렇죠.
예,
뭐 이런 거는 이제 왜 굵으냐면
예, 예,
120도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정부세성이라는 식물 기본 그 성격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굴광성이라 해를 향해서 자라려고 하는 식물의 기본 원칙이 있어요.
예,
산 가에 가보면 나무들이 들판 쪽으로 드러나 자라죠.
예, 예,
햇빛 있는 쪽으로 자꾸 찾아서 드러놓는다고요. 근데 그에 반해서 나쁜 조건을 자꾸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못 크게.
예,
그럼 얘들이 생식 본능이 나오는 거예요. 과일만 키우고.
아,
근데 이거를 불쌍하다고 이걸 수평 이상으로 이렇게 꽤 매달아서 올리면 3년 이후면 안 열리기 시작해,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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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 이제 영양생장을 하는 거예요. 생식생장을 않고.
아, 영양생식.
이제 바람 나가지고 이제 난봉 피러 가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모든 가지를 태어난 자리보다 내려가도록 유도를 하죠.
예, 어, 어, 아,
근데 이 가지 예를 들어보면
그렇게 위로 올라간 거예요?
이런 가지도 여기다 돌이나 너트 같은 걸 달아서 출발지보다 1cm라도 낮게 내려놓으면 그 이듬해부터 이게 열기 시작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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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근데 이거를 출발지보다 높으면 이게 안 열리고 계속 자라기만 하죠.
예, 예, 예.
근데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목재림이나 화목을 생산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죠.
아,
근데 우리같이 이제 과일을 생산하는 사람들은 이게 내려줘야죠.
알겠습니다. 음,
근데 곧 이제 여기다 끈을 매가지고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일본 소설 대망을 읽어보면
네,
뭐 도요토 히데요시 같이 뭐 이렇게 강제로 앵무새를 물게 할 거냐, 기다릴 거냐, 달랠 거냐, 세 부류가 있잖아요.
예, 예,
이거를 그냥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돈이 급하면 내리면 바로 열리기 시작하니까.
예.
그럼 그 예를 보세요. 이렇게 어린 나무에서 2년 차까지 이렇게 열리잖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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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려지면 과일도 보시고. 그럼 여기 있는 걸 그냥 두면 그냥 웃자라서 열매는 안 열리고 하늘을 향해서 클 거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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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걸 이 방향으로만 내려놓으면 이렇게 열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면 내리는 거고, 그냥 화목이 필요하면 놔두는 거고.
아, 아하. 화목,
그렇죠. 밤나무도 마찬가지, 다 똑같죠.
아,
근데 밤 농가들 안 하죠, 저거.
예.
근데 돈이 되는, 저렇게 하면 특대만 열린다고요, 밤이.
아, 이게 다 내리면요?
예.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네요. 대단한 그런.
우리 생전 처음 듣는 거야.
그만 알려줘요. 너무 알려줬다. 이 양반들 머리 뿌개졌어.
<laughs> 얘가 있잖아.
머리 뿌개졌다. 큰일 나. 더 큰일 나.
다 들어오잖아, 지금.
<laughs> 더 큰일 나.
예? 머리 뽀개지니까. 재미나서 죽겠네, 이거. 예?
그러니까 이런 과일들 참 지금 이제 특상품이 나오고 있다, 그죠?
어. 예. 이것도 이쪽으로, 저 다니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이게 좀 전리 같구만요?
그렇죠, 예.
어? 이거, 아깝고, 어.
이거 잘라내기 좀 아깝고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자꾸 이제 끈으로 매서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그냥 계속 진행하면서 열리는 거죠.
계속 진행하는, 아,
예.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이 가지 같은 경우 꽃은 여기까지 지금 형성이 됐거든요.
다, 예, 예,
내년에 이게 이제 이렇게 휘어져 열매를 갖다 내려오면 이게 이제 땅 달 때까지 저 한 2, 3m 높이에 땅 달 때까지 열리는 거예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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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쭉 건강하게 키워놓고, 다시 이제, 응?
그리고 이제 내가 불필요 항상 끊어주면 되거든요.
예, 어제 지장 있다든가 이렇게 하면요.
예, 땅에 이제 이 잡초하고 겹치면 이제 농약 방제도 안 되고 어려워지니까 그때는 끊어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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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런 것도 무슨 이유가 있으셔서 그냥 내두시네. 딴 사람 다 자르는데?
아, 거기다 이제 신품종을 접목했어요.
아, 이건 접목하신 거예요?
여기에서. 예, 여기서.
아, <laughs> 접목하셨구나, 이게. 연구하시느라고. 재미나다. 그게,
저는 이제 맞접, 교합접이라는 접을 하는데, 접목하는 방법이 좀 특이하죠.
예, 예.
여기 지금 보실 수 있겠는데요. 비닐로 감겨져 있는 거 바로 보이네요.
아, 여기 접붙여 놓으셨구만요, 여기. 이것도.
보시면,
가운데를 뿌개가지고 딱 집어들고.
되게 껍데기 측면 외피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예,
그거는 옛날 방법이고요. 제가 경희대학교 김용구 교수랑 개발한 교합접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게 옛날에 송나라, 당나라 시대 때 중국에서 유래된 거예요, 본래는.
아하, 그렇게 오래됐어요.
근데 굉장히 세계적으로 최고 발달된 접목 방법이에요. 거의 살을 확률이 99%고 바람이 불어도 접목에도 부러지질 않아요.
어허.
요거 이제 나중에 한번 보시자고. 요게 지금 죽어서 그렇지. 그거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칼이 없어가지고 지금.
예.
근데 시골에, 이게 왜 시골에 오셨, <laughs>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농민인데.
<laughs> 자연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게 좋잖아요. 행복 지수가 높아진다는데, 글쎄, 모르겠어, 아직.
그것도 좀 여유가 있는 분들 얘기인데.
아, 그래요?
이 집에는 여유가 있어. 지금 해서 저 겨갖고
뭐가 여유가 있어요? 또
아, 처갓집이 부자면 상관없어요.
지금 뭐,
<laughs> 저, 아,
예, 처갓집 부자고 그래갖고 다
자, 이게 이제 대목이에요.
음, 아,
땅에서 본래 이제 감으로 말하면 돌감이나 고엽나무.
예, 예, 예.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단감나무라면 접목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예, 양쪽으로 됐구만, 진짜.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러면은 붙는 모양이 33%씩이에요. 세 면이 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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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서로 건너붙으니까 아무리 이걸 테이핑을 끊어도 바람이 불어도 부러지질 않아요.
음, 예, 예. 음, 예, 일리가 있네, 일리가.
이게 근데 한쪽만, 이거 없이 한쪽만 갖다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게 쩍 벌어지면서 그냥 나간다고요.
되게 그렇겠죠, 맞아. 예,
근데 이거는 사는 확률도 99.9%고 <laughs> 가지고 가야 되시네.
아하. 예, 신사장 이 샘플이, 야, 이거 대단한 거 배웠다.
어디 봐.
응?
싫어요.
응, 참나.
뭐,
이렇게 이제 큰 거와 작은 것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아, <laughs> 하하, 그래요.
예.
일로, 이게 중요해. 뭐, 나무에다, 이게 굉장히 굵은 거에다.
이거를 껍질을 여기서 이렇게 건너다 여기까지 붙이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깎아.
아, 예, 예, 예.
길게, 혀를 길게 깎아요.
예, 예, 예.
갖다 끼우고 이놈을 건너다 붙이면 여기 있는 양분 이동하니까 여기가 삭질 않고 새살이 다 봉합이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아,
허벅지만한 데다 굵은 거 붙여도 상관없어요.
아하. 호호. 이야, good이다, good.
너무, 너무, 너무 알아갖고 왔더니, 이 양반
이게 비법이
<laughs> 응, 그래서
오늘 저기
이게
기술이요.
내일 아침에 또 머리 뿌개졌다 소리 났다는 게 큰일 나는데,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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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야 완벽하네, 정말.
어, 어.
그렇죠.